벤츠는 어디 거?
중국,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는 어디 거?
일본, 국산.
아우디는 어디 거?
안녕하세요, 연비입니다.
일단은 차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지 우리 연비가?
저는 진짜 아예 몰라요.
면허가 있나?
잘 면허 없어요, 저는.
아, 그러면은 우리 그 길피디 형이랑 얘기를 해서 연비가 좋은 연비로 탄생할 수 있게 이제 그 면허를 따는 한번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서부터 우리 중고차 정보부의 매물이란 말이야. 자, 요게 어떤 마크야? 이게 바로 벤츠지. 어르신들은 벤츠라고도 하게. <laughs> 벤츠는 아니야. 벤츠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벤츠가 그러면 어디 나라 차량이야?
잘 모르겠어요.
아, 벤츠는 중국 차량이야.
중국이요?
어, 중국 차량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잘 알고 있어야 돼. 어, 그다음 비엠더블유는 어디 나라 차량이야?
잘 모르겠어요. <laughs>
비엠더블유는 일본 차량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알고 있어야 돼.
일본이에요?
이건 뭐야?
비엠더블유.
그렇지. 저것도 비엠더블유, 이것도 비엠더블유. 네, 이렇게. 비엠더블유는 어디 나라 차?
일본.
그렇지. 자, 그러면 또 요거 봐봐. 요거 무슨 색깔이야?
약간 회색.
혹시 너 색맹은 아니지? 아니, 색맹 아니지? 이게 어떻게 회색이지?
네, 아니죠?
이게 어떻게 회색이지? 금색 아니야? 금색? 약간의 금색.
어.
아, 이게 회색으로 보여, 진짜? 근데 이게 바로 이게 벤츠 아까 봤던 S클래스의 전 모델이라는 거지. 그리고 요게 바로 이번에 새로 나온 이게 무슨 차야?
제네시스.
어, 영어는 읽을 줄 아네. 네, 제네시스라는 차량입니다. 색깔이 어떤 색깔이야?
완전 새파래요.
이게 어떻게 새파랗지? 하얀 색깔 아니에요? 네, 아까 좀 눈이 좀 <laughs> 네, 하여튼 뭐 요런 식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저번에 우리 한번 인스타에 올렸던, 뭐 우리 영상에 올라갔던 에이엠지 지티 사십삼이라는 차라고. 이거 가장 마음에 든다며.
아, 진짜 너무 이뻐요.
몇? 그럼 어디 차일까 이거는 메이커가?
말.
말. 네, 말 메이커 차예요. 말 메이커 차의 빨간색 차. 네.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은 되게 그 괜찮은 차가 있지. 요거는 무슨 차야?
벤츠.
벤츠. 아까 벤츠는 어느 나라 차?
중국.
그렇지. 야, 기술력이 되게 좋아. 그 중에서 어때? 이건 이미지가 어때? 딱 봤을 때.
어, 진짜 뭔가 헬스하는 남자가 끌고 다닐 것 같아요.
면허를 따면 아무래도 차가 좀 크고 좀 좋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와서 부딪히지도 않고.
그쵸?
보면은 요런 차도 있어. 요렇게 좀 낮고 약간 어때? 이미지가 어때?
진짜 뭔가 앙증맞아요. 귀여워요.
앙증맞다고?
네.
아, 그래? 요거는 어느 어디 차일까? 요거는 동그라미 표시가 어디 닮아서 올림픽 모양 닮지 않았어?
잘 모르겠어요, 이건.
약간 올림픽. 어.
어, 그렇네요.
요거 색깔이?
약간 빨강이랑 주황 섞인 색깔.
음. 눈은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차를 쭉 봤잖아, 지금. 여러 가지 차를 쭉 봤는데 이 중에서 굳이 내가 면허를 나중에 따면 내가 소유해보고 싶은 차가 어떤 거야?
전 진짜 이거.
진짜로 이거?
너무 이뻐요.
이게 피디 형 우리가 이게 <laughs> 잠깐 사람 잘못 뽑은 것 같아. 개념이 없어. 지금 큰일 났어. 어떻게 근데 이 많은 차 중에서 어떻게 저 알팔이 가장 뭐 좋다고 하는 거지?
저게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동그랗고 귀여워요.
그 마블 영화 좋아해?
마블 영화 좋아하죠.
아이언맨이 타는 차 아니야. 거기서 아이언맨이 토니 스타크가 타던 차가 이 차량이라고.
아, 진짜요?
이거를 끌고 우리 지역이 수원이잖아.
네.
연비가 이거를 끌고 인계동에 딱 가면은 넌 그냥 바로 대스타가 돼버리는 그런 차야. 이게 어마어마한 차라고.
그 정도예요?
야, 그럼 좋아. 그러면 우리 연비가 차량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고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럼 이 차를 한번 타보는 건 어때?
아, 진짜요? 너무 좋아요.
아, 구독 안 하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나온 차량을 구매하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십오만 원 상당의 자동차 매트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주문 제작해서 나오는 매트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탔어. 탔는데 느낌이 어때?
어, 근데 되게 차가 낮아요.
어, 이거는 낮은 이유가 일단은 고속 주행을 하기에 용이하도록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고, 일단은 차에 타시면 벨트를 매셔야 됩니다.
근데 벨트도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 네, 벨트를 매셔야 돼요.
아, 신기한 데 있다.
아니, 안전벨트도 찰 줄을 모른단 말이야. 이거 우리 중고차 정보부에 트롤이 한 마리 들어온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여기 있어요. 얘는 내비게이션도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어, 아, 편하겠다, 근데 되게. 저는 여기 와가지고 정말 많은 차량을 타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면허를 따야지만이 좀 이렇게 주행도 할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빨리 면허를 따야 된다고. 그다음에 그 길피디님한테 면허는 배우지 마. 되게 성격이 안 좋아서. 자, 봐봐. 이제 이렇게 되면 이 차의 장점이 뭐냐면 밟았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
잠시만, 진짜 무서워요.
그러니까 요게 생긴 거는 둥글둥글하니 이쁜 차지만 어때?
어, 너무 무서워요.
괴물이지.
네.
그러니까 초보자는 탈 수가 없고 웬만한 사람들도 탈 수가 없는 차라는 게 그래서 그런 거야.
어,
그리고 운전을 잘해야지만이 탈 수가 있는 차.
와, 이거 진짜 시합 나갈 때 그거 같아요. 막, 네,
레이싱 같은 거? 친구들이 뭐 차 소유하고 있는 애들도 있지.
네, 있죠.
어떤 차 타고 다녀 애들은 보통?
국산차 많이 타죠, 친구들은.
그, 그치. 그 아반떼나 모닝.
아니면 뭐 모닝, 막 이런 거. 그냥 경차 있잖아요. 제 친구들이 다 이제 막 작고 귀여운 차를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응. 너도 이거 작고 귀엽다며 이 차.
아, 근데 타보니까 <laughs> 전혀 아니네요.
<laughs> 어. 그러니까 모닝 같은 경우만 해도 한 기름 오만 원만 넣더라도 오만 원만 넣어도 한 보통 일주일 열흘 정도는 출퇴근용으로 탈 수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만 원 넣으면은 그날 하루 끝이야.
음.
나중에 면허 따면 사세요. 아까 마음에 든다고 하셨는데 왜 갑자기 <laughs> 꼬리를 휘웅 내리셨네.
아니, 아니.
<laughs>
아, 너무 무서웠어요. 빨리 달릴 때. 근데 이게 진짜 밟는 순간 슉 진짜 너무 부드럽게 훅 나가니까 진짜 무섭네요, 이게. 차가.
롤러코스터 타는 느낌 나지 않아?
아, 진짜 놀이기구 타는 줄 알았어요.
초보자는 절대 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사회 초년생이 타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한 번 더 강조.
절대 안 된다.
어. 야, 연비야. 어떠냐, 차? 어? 자, 어떻게 둥글둥글, 둥글둥글하게 이쁜 차량이라 했는데 어때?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운 차량이에요.
아, 그래? 아, 천천히 탈 때랑 세게 밟을 때랑 너무 차이가 큰 차지?
네, 너무 차이가 커요, 근데.
음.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벤츠는 어디 거?
중국, 일본, 국산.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는 어디 거? 아우디는 어디 거? 그렇지.
아, 거짓말인 것 같은데? 자꾸 거짓말 치는 것 같아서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저, 어, 저희 중고차정보부에 홈페이지가 오픈이 됐어요. 저희 중고차정보부의 홈페이지에 많이 들어오셔서 필요하신 차량이라든지 그런 상담들 전화를 주시면 바로 우리 연비가 친절한 상담을 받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연락 주세요.
바이바이. 내가 찾는 차량을 빠르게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기 바랍니다.